이스라엘의 땅은 성벽이 있는 성읍은 좀 작고 중요하고 어, 제사가 드려지는 장소입니다. 그리고 성벽이 없는 성읍들은 이스라엘 나라 전체, 처음에 땅 분배를 할 때 성벽이 있는 성읍, 일종의 수도, 수도 중에서도 뭐 청와대 주변에 가장 그 활발한 어, 교통과 무역이 이루어지는 그, 그런 상업이 이루어지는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 성... 근데 이 나머지 전국을 중심으로 열두 개의 지파별로 각 지파의 땅들을 다 나눕니다. 다 나눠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그 땅을 동등하게 분배되도록 정리를 합니다. 어, 칼빈의 주석에 의하면 이렇게 함으로 그 자기가 거하는 땅이 거룩한 곳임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, 이렇게 해요. 그러니까 그렇게 분배된 땅을 처음부터 그 사람들은 아, 이게 내 거야 라고 생각하기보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거야 라고 하는 인식에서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그 땅들은 절대로 사고 팔 수 없게 해놔요. 근데 여기는 사실상 성벽이 있는 성읍은 사람이 살기 위한 거주지가 아니에요. 거주지가 아니고 여기는 제사를 지내고, 그러다 보니 그 무역이 어디서 이루어지냐면 이 성벽 있는 성읍이라고 불리는 곳에서 그 무역이 이루어지죠. 그래서 여기는 사실상 어떤 개인의 거주지라고 하기보다 그 각 지파들이 자기네들의 생산품들을 서로 교류하고 무역이 이루어지는 장소, 그리고 제사가 이루어지는 장소로서 규정을 해놓은 겁니다. 그러니까 지파별로 땅이 나눠져 있지만 사실상 개인의 집이 있다기보다 대체로 그 각 지파의 지도자들이 갖고 있는 지분, 그러니까 공공기관들이 있는 곳이었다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. 그러면서 무역이 원활하게 열두 지파가 함께 교류하는 장이었다고 생각하면 되죠. 근데 땅을 영구히 팔지 말도록 하는 그 희년의 규정을 성벽이 있는 성읍인 수도 역할을 하는 예루살렘과 그 외의 기타 땅과 구분합니다. 성벽이 있는 성읍, 즉 수도인 예루살렘 외의 땅들은 하나님께서 땅을 사고 파는 걸 금지합니다. 사고 파는 걸 금지해요. 근데 성벽이 있는 성읍인 이 예루살렘은 사고 팔 수가 있어요. 다른 땅들은 혹시라도 문제가 있어 사, 사고 팔았다 할지라도 희년의 해가 되면 다 해방해요. 근데 예루살렘 성은 그걸 안 하고 그냥 영원히 사고 팔 수가 있어요. 왜 그럴까요? 성경의 가치가 여기에서 저는 드러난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여기는 공공장소거든요. 여기는 개인의 소유로 있는 게 아니에요. 공공장소. 여기서는 무역이 이루어지는 장이에요. 그렇게 규정을 해놓고 나니까 이 예루살렘 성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처음으로 빈부의 격차를 맛보는 장소가 예루살렘이 됩니다.